예, 여기 같은데 지금? 예, 이쪽. 아, 여기. 봉자, 이렇게 좀 있고. 강천둥. 이 분신이 여기 있는데? 분신도 그냥 서 있네, 할 일 없이. 여기요. 있죠. 이건 더 많은데? 여기. 시야다님.
화살이 부족합니다.
억리다님 있고. 할다, 민 힐러죠? 신화팔봉, 할다님. 억리다님의 힐이고, 형아다님, 신화팔기죠. 저 세크요놀이고. 막사. 여기. 둔부인데, 둔부. 곽이요. 누구, 정천님 노리고. 자, 일단 붙긴 붙었어요. 자, 신화 아칼님이죠. 여기 백팡님도 지금 왔고요. 네이버엠 노리고. 자, 백팡님, 용무기 단검이고. 절대 독검 치고 바뀌는 백팡님. 세컨 노리는데. 있죠. 누구 노리죠? 세크요. 여기 누워있기 때문에 노릴 수가 없어요. 다시 이제 부활 들어가고. 오빠다님, 여기. 형아다님. 자, 할단. 신학할 정예 노리고요. 자, 백팡님. 자, 지금, 이거는 위자지요, 지금. 자, 백팡님 노리네, 지금. 여기. 자, 백팡님 노리고 있어요. 이쪽, 백팡님, 예님. 어시 잡고. 자, 예님은 누구, 있죠. 여기 지금, 이쪽은 지금 막토, 민 힐러인데? 자, 민트다님, 형아다님, 인시온 백팡님 굉장히, 여기 집중했네요. 여기 교전 지금, 백팡님 집중적으로 지금, 노리고 있어요, 여기. 존스 노리고. 지금 누웠죠. 존스. 자, 백팡님. 저 워프앤 위지한데 역시 파티 무적이고. 자, 이쪽. 아, 여기. 계속 이쪽에 추가로 지금 합류하는 것 같은데. 강천둥. 얘도 뭐 준비하나요? 보라가 돼 있는데? 여기 서 있는데 왜 보라가 돼 있죠? 뭔가 한 것 같은데? 지금 또 나오는데, 강천둥. 쏘고. 돌아가고. 이건 피졸인데. 여기.
자, 이쪽 존스 백팡님 노리고요. 저기 혼자 있어 이젠. <laughs> 여기서 교전하니까 나오지 못하고 <laughs> 저기서 그냥 서 있는데. 아이 참. 아이, 한번 누우면 되지. 나와가지고 교전하다가 <laughs> 여기 와 없다고 공격을 못하고 저기 그냥 서 있고. 자, 백팡님이죠. 예, 지금 버프가 없어요. 이거 지금 이거는 클랜 어드벤투. 자, 무적 스킬이고 사천올이고요. 자, 조금 민트단님, 엉리단 바람처럼 살다 노리고. 자, 인원 파악은 지금 확실히 안 돼 있는데. 한 파티 좀 넘긴 넘어요 지금 신화열도. 한 파티 넘고 한 파티는 아니에요. 이부별은 뭐 한 파티, 두 파티, 세 파티. 약간은 좀 이부별이 좀 보니까 많은 것 같네. 지하룡 콩팡님, 백팡님, 지금 여기 지금 희연해 막 또. 백팡님, 자, 버프가 없고요. 지금은 한 두 파티는 되는 것도 같고 지금 신화열. 예. 여기 다시 한번 노려. 그죠? 이부렬은 지금 세 파티, 세 파티, 한 파티, 두 파티, 아이, 세 파티도 넘는 것 같은데, 약간 있죠. 세 파티 좀 넘는 것 같죠? 여기 한 파티, 두 파티, 세 파티, 세 파티 뭐 좀 알파 정도? 여기 뒤에도 있기 때문에 세 파티 알파? 그 정도로 보이고. 이거 벌써 붙었죠 지금? 쏠 뻔. 아이디가 안 좋아요. 쏠려면 쏘고 말려면 말아야지. 쏠 뻔 했다가 눕고, 지금 다시 한번 일어나고 쑥 들어가는데 잠들 뻔. 이것도 수면 걸리기 좋은 아이디예요. 수면 같은 거 걸리기 좋은 아이디죠. 자만신. 이게 아이디가 안 좋아요 지금.
이 쟁교전에서 자만하고요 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기 어려워요. 팥 대 팥 정해놓고요. 여기 인수 있고. 이 한 파티 넘는 것도 같은데. 호박이 한번 찌르는 것 같은데. 엉리단님 누웠고. 이쪽에. 예. 한 파티가 넘는데, 이거는. 팥 대 팥이 아니에요. 그죠? 이게 두 파티인데? 더 안쪽? 아, 여기가 아니고? 팟 대 팥은 아닌 것 같죠? 가는 거 보면? 이건 뭐 정해놓고 팥 대 팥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좀 붙긴 붙었죠, 이쪽. 그러나 지금 이 두 파티가 더 왔기 때문에 이건 파콜기나 했네. 나가는데. 척살림 있죠? 여기요, 여기. 지금 왔어요. 추가로 지금 왔어요. 한 파티 더. 이쪽에. 4대 천왕 척살림이죠. 세크연월이고요. 아, 지금 한 파티 더, 지금 뒤쪽. 여기 좀, 여기 오지요? 숑팡, 미인공수인데. 신화 8봉 치고받고 있고요. 찰단님, 역시 미인 힐러요. 이쪽 빠지고. 예, 밀었어요, 여기를. <laughs> 자, 지금, 두 파티? 그 정도? 예, 워프야. 위자인데, 이게 지금, 혼자는 어렵죠. 아무리 그 위자가 상향돼도. 슈팡, 이쪽에. 러시아 한번 노려보나요? 예, 막삽 땡겨지고. 이거 다굴이죠? 이쪽 안쪽으로 쑥 들어가고. 자, 막사. 자, 이쪽에 좀 빠져 있고. <clears throat> 예, 나왔어요, 지금. 자, 세크요, 네이버엠. 멀티플 에로? 백팡님. 절대 독검 치고받고 있는 백팡님. 인수에 찌르는데. 이쪽, 예, 여기. 자, 이건 파티 얼터 상태인데. 그냥 파콜 해버리나요?
생존기는 있었는데. 아, 여기 혼자인데 이거 지금. 파티 무적 상태고, 이게 떨어지면 뭐, 자, 막토 피존 안쪽에 좀 밀려 있는데 지금 이불열. 아니, 아까 세 파티 있었는데. 아, 이건 제대로 땡겼는데요. 아, 막 터놓고 네이버에 놓고 이런 식으로 당하느니 한 번에 쭉 전체가 나와서 교전하는 게 나은데. 이불열도. 이거 지금 다시 한번 노리는 슈팡. 아, 슈팡님 비천쌍을 치고받고 있죠? 이거 한번 노렸어요. 지금 부활하러 나올 때를 한번 노리고. 이게 거의 동파티 교전 나오겠는데? 왜 다 안 오죠? 이분들? 여기 인수요만 왔고. 이쪽에 백팡님이 좀 노리고 있죠. 파티 무적. 이거는 못 버티죠. 생존기 빠지는 순간 바로 그냥 파콜인데. 있죠. 여기. 자, 라틴님 있고, 쭈니님. 자, 세크 인수 이렇게 나왔네. 코리어. <clears throat> 척살님이죠. 4대 천왕 척살님. 사천올이고, 송오바처리 뭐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사초동. 세크요. 척살님 노리고 있죠. 네이버엠 노리고. 주인, 슈팡님. 자, 비천 싸고 치고받고는 슈팡님. 아, 쏠 뻔 두었고. 제대로 뭔가, 공격 쏘는 걸 못 봤어요, 많이. 쏠 뻔은 또 놓고, 이거는 좀, 너무 좀, 이 다른 파티들이 좀 취약한데요, 이불열. 어느 정도 그래도 버텨줘야 되는데. 이 중간층이 두텁질 못해요, 지금 이불열 파티들이. 워프야, 지금 한번 기습인데. 누웠죠? 가는 것 같은데, 다른 데로. 몇 명 없어요, 지금. 정예, 러시, 뭐 이렇게 있고.
강천둥 여기 접속은 활발한데 진짜 강천둥 얘는 하는 게 없어요. 하는 게. 노리는데? 이거 어씨가 지금 척살림이에요. 강천둥 노려보나요? 한번? 노리기엔 너무 먼 거리인데 타겟만 잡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정탄을 키고. 그럼 여지껏 정탄도 안 키고? 정탄도 안 키고 노려봤다가 한번 본격적으로 정탄을 키고 하이드하고, 이거 지금 강천둥 한번 나오나요? 여기. 안 보이는데? 위쪽에 지금 옵니다. 옆에 또 누웠어. 이거는 지금은 이게 사거리 확보하고 조합된 파트리는 쪽이 훨씬 유리하죠. 이게 원투 한 방이 없으면은, 강천둥 어딨죠? 하이드로, 몸을 숨기고 사냥하러 갔나요, 혹시? 안 보이는데. 강천둥. 여기 나타났는데. 여기 다시 있는데. 여기. 아, 여기. 황님 있어요. 이쪽 왔고. 아, 여기 왔죠? 왔어요. 지금. 무기 왔네, 여기요. 희하다님. 아, 이거는 한번, 이거는 한번 흔들러 온 건데, 지금. 자, 어셈. 자, 파콜.